풀랑과수원입니다. 오늘 날씨가 얼마나 추운지 보세요. 이 베짱이들이 얼어서 다 죽어갑니다. 한 녀석은 지금 배를 드러내고 죽었는지 그렇고, 또 한 놈은 완전히 죽지는 않았는데 이게 힘이 없어요. 이거 보세요. 이게 베짱이가 힘이 없습니다. 이 녀석도 완전히 죽지는 않았네요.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다 죽어갑니다. 오늘 밤이 또 거진 0도까지 떨어진다고 해서 저희들이 배추를 뽑고 있는데, 이 베짱이들이 여름에 열심히 일했는데 이 겨울에 이제 죽게 생겼네요. 이 베짱이들이 여름 내내 기타나 치고 노래 부르고 놀기만 하다가 겨울에 이 추우면 얼어 죽는다 했는데, 이 베짱이들도 여름에 열심히 일하고 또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면 얼어 죽습니다. 얼어 죽어요. 모든 생물은 때가 되면 다 죽습니다. 사람도 죽고 나무도 죽고 돌도 죽습니다. 살아있는 동안 재밌게 살다가 죽을 때 미련 없이 그렇게 죽는 것이 가장 좋은 일이겠죠.